요보샘 치매이상행동 모의고사 10문제 마지막 3-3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옷을 접었다 폈다 반복하며 잠을 자지 않을 때 대처 방법은? 1번 그런 행동을 하는 이유를 물어본다. 2번 늦었으니까 내일 하시라고 말한다. 3번 세탁해 주겠다며 옷을 가져간다. 4번 손수건으로 바꿔준다. 5번 그 옷을 입고 자자며 다독인다. 답은요, 5번 그 옷을 입고 자자며 다독이는 방법이었습니다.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을 할 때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 행동의 이유를 물어보지 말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특히나 질문을 할 때에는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치매 대상자가 베개솜을 뜯으며 먹고 있을 때 대처 방법은? 1번 손장갑을 끼고 자게 한다. 2번 솜을 먹지 마시라고 설명한다. 3번 가족에게 여분의 새 베개를 사오도록 한다. 4번 솜베개 대신에 두꺼운 수건을 베개한다. 5번 수면제를 처방받는다. 답은 4번 솜베개 대신에 두꺼운 수건을 베개한다 였습니다. 우리가 요양보호사 시험 문제를 공부하실 때 약을 처방받거나 아니면 좌약을 투약하거나 그리고 억제제를 사용하는 것을 다 오답으로 처리를 하시면은 문제 푸실 때 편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화분의 씨앗 심기 프로그램 중에 흙을 먹었어요. 이 증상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요? 1번 거식증, 2번 이식증, 3번 실어증, 4번 무언증, 5번 과식증. 답은 2번 이식증이었습니다. 자, 음식과 관련된 증상들을 보시면 거식증, 이식증, 과식증이 있는데 거식증은 거부할 거 해서 음식을 아예 안 드시려고 거부하는 증상을 거식증이라고 했고요. 이식증은 다를 이가 들어가서 음식이 아닌 것을 먹는 증상을 이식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과식증은 많이 먹는 것을 과식증이라고 했어요. 자, 또 말과 관련된 증상으로 보시면 실어증과 무언증이 있었는데 실어증은 잃어버리실 단어어 해서 단어를 잃어버린 증상을 실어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무언증이라고 하면 언어 자체를 잃어버렸다라고 해서 내 말 표현을 잃어버려서 배고픈데 배 아픈다고 한다든지, 아니면 아무런 얘기를 안 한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하는 말을 똑같이 따라하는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증상을 보이는 것이 무언증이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이 과자 너무 맛있어 라면서 지우개를 먹고 계실 때 대처 방법은 1번 이건 먹으면 안 돼요 라며 지우개를 뺏는다. 2번 이건 지우개예요 라며 설명해 준다. 3번 진짜 맛있겠네요 라고 하며 하던 일을 계속한다. 4번 이게 정말 과자라고 생각하세요? 라며 질문한다. 5번 제 거랑 바꿔 먹어요 라며 대상자가 좋아하는 간식과 교환한다. 답은요, 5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치매 대상자가 이상행동을 할 때에는 우리는 야단과 부정 무시하고 설득하거나 훈계, 다투는 행동은 하지 말았어야 됐고, 대신에 인정해주고 공감해주면서 칭찬하며 다른 방향으로 유도를 해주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다음 문제 행동 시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치매 대상자가 요양시설에서 함께 사용하는 의자를 독차지하고 다른 어르신이 앉으면 밀어버리면서 공포 분위기를 만든다. 1번 의자에 사이좋게 같이 앉도록 타이른다. 2번 혼자만 있도록 문을 닫아준다. 3번 천천히 관심을 돌리도록 유도한다. 4번 파괴적인 행동을 보임으로 단호하게 야단친다. 5번 시끌벅적한 노래를 틀어줘서 기분이 좋아지게 한다. 답은 3번 천천히 관심을 돌리도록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치매 대상자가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행동은 난폭한 행동에 속하게 됩니다. 이때 질문을 하거나 다른 일을 시키는 등 자극을 더 주면 이 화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천천히 관심 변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용한 장소에서 쉬도록 해야 되는데 이때 혼자 두지 말아야 되겠죠. 조용한 장소에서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해야 하지만 혼자 두거나 관찰 없이 계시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관찰 하에서 조용한 장소에서 휴식을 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갑자기 흥분해서 소리를 지르고 요양보호사를 때리려고까지 합니다. 이럴 때 대처 방법은 1번 팔을 세게 움켜잡아서 행동을 멈추게 한다. 2번 화가 난 것을 이해한다고 다독인다. 3번 행동이 멈출 때까지 재빨리 자리를 피한다. 4번 그런 행동을 그만두라고 단호하게 제지한다. 5번 흥분한 이유를 물어본다. 답은 3번 행동이 멈출 때까지 재빨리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치매 대상자가 파괴적 행동을 할 때요, 우리는 부드러운 어조로 온화하게 대해야 한다고 배웠는데요. 만약에 때리려는 행동을 하고 대화가 불가능하다 할 때는 위험하기 때문에 재빨리 그 자리를 피하고 때리려는 행동이 없어졌을 때 유도를 해서 조용한 곳에서 쉬게 도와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파괴적 행동이 소실되었을 때도 그 증상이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은 수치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질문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해가 질 무렵만 되면 집에 가겠다고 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침대에 눕혀드리고 조명을 끈다. 2번 여기가 집이라고 말한다. 3번 가족과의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4번 시설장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말한다. 5번 오늘은 늦었으니까 내일 가자고 한다. 답은요, 3번 가족과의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치매 대상자를 대할 때 가족과의 추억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즐거운 추억을 회상하면서 자존감을 회복하고 그리고 안정감을 증가시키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의 날짜와 시간을 수시로 알려주는 행동은 대상자에게 지남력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였고, 이렇게 지남력이 향상되면 불안감이 감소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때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것으로 지남력을 평가하는데 무엇을 물어보나요? 라고 문제가 나오면 시간, 장소, 사람을 물어보게 됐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밤에 자다가 배를 움켜잡고 거실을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1번 문을 열어서 신선한 바람을 쐬게 한다. 2번 어디 안 좋으시냐고 물어본다. 3번 소일거리를 제공한다. 4번 복통이 있는지 확인한다. 5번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준다. 답은요, 복통이 있는지 확인하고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치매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체적으로 질문해야 했는데요. 여기 아프세요? 아니면 머리가 아프세요? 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방법이었고, 하면 안 되는 방법은 포괄적으로 질문하면 안 됐습니다. 포괄적으로 질문을 한다는 것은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같이 정확히 찝지 않은 것을 얘기하죠. 두 번째로 질문을 할 때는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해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배회 증상이 있을 때 돕는 방법은 먼저 신체적 욕구를 파악하고 해결해 주는 것이 가장 먼저였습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요양보호사를 따라다니면서 내가 집에 갈 날이 얼마나 남았어? 라고 반복적으로 질문을 하실 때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 1번 잘 모르겠다고 대답한다. 2번 집에는 아무도 없다고 대답한다. 3번 좋아하는 활동을 함께 한다. 4번 이제 그만 물어보라고 말한다. 5번 집에 갈 때가 되면 알려드리겠다고 한다. 답은 좋아하는 활동을 함께 해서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게 유도한다 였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임종하신 남편 생각이 난다며 우울해한다는 치매 대상자에게 공감하는 대화로 적절한 것은? 1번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괜찮아질 거예요. 2번 할아버지 기일은 가족 중에 누가 챙기고 있나요? 3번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더 그리우신가 봐요. 4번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제가 옆에 있잖아요. 5번 할아버지는 어르신이 식사를 잘하셔야 좋아하실 거예요. 답은 3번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더 그리우신가 봐요 였습니다. 1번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답한 것은 감정을 이해하지 못한 표현이었고, 2번 할아버지 기일은 가족 중에 누가 챙기나요? 라고 질문한 것은 대상자의 감정을 무시하고 다른 질문을 한 경우입니다. 3번처럼 할아버지가 자상한 분이셔서 더 그리운가 봐요 라고 하는 표현이 대상자의 감정을 말로 표현해 준 것이고 공감해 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요보샘 치매 이상 행동에 대한 연습문제 10문제 모의고사 3-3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